여기가 목동 사거리의 기업은행인데, 우리 동네 화곡사동에 기업은행인데, 내가 여기를 왜 촬영을 했냐면은, 하루를 왜 하냐면은, 동영상을 왜 촬영했냐면은, 아이고, 잉어, 누군가 여기 전화기를 내려놨네. 난 지금 막 와가지고 난 안 건드렸는데. 하여간 저 뭐야, 기업은행 바로 옆에는 이렇게 기업은행이 이건데, IBF 기업은행인데, 기업은행 옆에는 이렇게 저 공중전화가 있는 거야. 근데 여기가 시끄러워가지고 이거 어떻게 뭐 전화하는데 좀 불편할 것 같아가지고 아내가 아예 저 뭐 그냥 전화기를 그냥 놨어, 며칠 전에. 그러니까 내가 여기 와가지고 이용할까 아니면은 집에서 그것도 궁상이지 그냥 저 휴대폰으로 쓰면 되긴 되는데 휴대폰 요금이 비싸잖아. 그래가지고 별 생각을 다 한 거야. 이 저 봐, KT 이 저 공중전화 와서 나고야의정서 로열티 예약을 할까 아니면은 그러다가 내가 공중전화를 깨끗하게 저 포기하고 집에 저 뭐 전화를 놨지. 잘한 거지 뭐. 그래야 맘 놓고 통화할 수 있는 거지. 하여간 우리 집서 내가 살고 있는 집에서 가장 가까운 곳에 있는 이 저 공중전화가 여기라 이거지. 이곳. 어? 옆에는 잉어빵을 팔고 있고. 하여간 안녕.